오늘은 케이스 리뷰 보겠습니다. 어, 먼저 이십 대 후반의 미혼 여성분이시고요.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, 몸무게는 오십오 킬로그램이셨습니다. 가슴의 아랫둘레는 육십팔 센티미터, 윗둘레는 팔십이 센티미터로 칠십 C컵이었는데요. 수술을 계획할 때 중점으로 둔 것은 내측으로는 가슴골이 충분히 모일 수 있도록 박리하면서 가쪽으로도 몸통을 살짝 넘어서까지 가슴 라인이 만들어져서 풍만한 유유 라인을 만들 수 있도록 했습니다. 흉터에 대한 거부감이 적으시고 빠른 회복을 원하셔서 밑선 절개 진행했습니다. 밑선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절개를 했고요. 비대칭을 맞추기 위해서 우측에는 멘토 엑스트라 moderate high profile에 사백삼십 씨씨, 좌측에는 사백 씨씨 보형물을 넣었습니다. 어, 이제 수술 후의 변화인데요. 일 개월째 사진입니다. 정면에서 봤을 때 가슴골의 간격이 많이 좁혀졌고 가쪽에 동그란 쉐입이 잘 자리 잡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